자, 공압식 두더지 펀치입니다. 공압식 두더지 펀치. 원래는 이렇게 수평 구간으로 때려야 되는데 지금 마땅치 않아서 일단 테스트 겸 한번 파괴 테스트를 하겠습니다. 파괴 테스트. 자, 잘 잡아. 와, 뭐야? 부르크는 그냥 한 방에 깨지네. 자, 경계선. 보도블록 경계선. 촬영할 틈도 없이 깨져버리네. 그 뾰족하게 하면 더 잘 들어갈 텐데 일단 얘는 뾰족하지 않으니까 일단은 자, 다시. 오, 그 위에다 다시.
얘 몸뚱아리를 잡아줘야 돼.
자, 에어만 열면 돼. 에어만. 간단해요, 장비가. 에어만. 우와.
Don't stop, keep the rhythm coming. Don't stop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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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n't stop, keep the rhythm coming. Don't stop.